지방방송 끄자. 당신의 상상을 음악으로. 안녕하세요. 이미지뮤직의 꾜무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나간 스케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모두 잘 이해하셨고, 더 나아가서는 복습, 예습, 다른 스케일도 또한 찾아보고 공부 많이 해보셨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교육자료 및 멤버십 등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나란한 조라는 것부터 먼저 배워봅시다. 나란한 조는 같은 음을 사용하는 다른 스케일 두 개를 서로 나란한 조라고 부르는 겁니다. 우리 지지난 시간 말씀드린 메이저 스케일과 지난 시간 배운 마이너 스케일을 한번 얘기해볼까요? 이번에도 쉽게 C 메이저 스케일을 얘기해봅시다. 그럼 제가 스케일 첫 시간 문제도 내드렸었지만 C 메이저 스케일의 절대음이 어떻게 되죠? C, D, E, F, G, A, B 총 7음이죠. 그러면 이번에는 A 마이너 스케일을 떠올려 봅시다. A 마이너의 절대음은 그렇죠. A, B, C, D, E, F, G. 뭔가 이상하죠. 분명 치는 음이 똑같고 메이저나 마이너 체계도 배웠던 대로 잘 했는데 음이 다 흰색 건반으로 똑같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대로 음이 아예 겹치는 두 개의 스케일을 나란한 조라고 얘기합니다. 기본 원리는 이렇습니다. 메이저에서 온반음 아래로 내린 natural minor scale과 natural minor scale에서 온반음 올린 메이저 스케일은 키가 겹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나란한 조를 오늘 먼저 말씀드린 이유는 어떤 곡을 카피했을 시에 두 가지 스케일이 나올 수도 있다. 하지만 완전히 틀린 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악 하나를 예시로 들어보고 파악해 볼까요?
매일 반복된 물을 묻는 너의 눈빛이 오늘따라 상당히 거슬리지. 그 어떤 대화도 따분함으로만 마감되는 것은 이번뿐이 아니잖아 우리 사이.
이 곡은 F# 메이저 스케일이지만 결론적으로는 E 플랫 마이너 음과도 겹치죠. 이때 저는 여러분들이 어느 스케일 F# 메이저, E 플랫 마이너로 찾는 걸 별로 개의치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각 음정이란 건 각 도수에 맞게 그 역할이 있어서 추후에는 곡에 맞게 메이저인지 마이너인지도 구별하실 수 있으면 좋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까지 스케일을 배운 이유에 대해서 아셔야겠죠. 스케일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느 곡을 지을 때, 쓸 때 틀린 음을 쓰지 않도록 도와주는 장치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자, 방금 들었던 길을 걷다를 예시로 한번 이해해 봅시다. 길을 걷다의 키가 뭐라고 했었죠? F# 메이저 스케일이라고 했었죠. 그렇다면 여기 해당되는 음들은 이것들이겠죠. 그럼 현재 보컬 멜로디 카피를 잠깐 해보도록 할까요?
그럼 보니까 여기 쓰인 음들은 C#, F#, G#, A#인데 이 음들은 역시나 스케일에 모두 포함된 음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보컬 멜로디 대신 스케일에 포함되지 않는 음들로 멜로디를 넣어볼까요? 어떻게 불협화음처럼 들리실까요? 이렇듯 여러분들이 어느 곡에 스케일이 카피가 가능하다는 건 이제 여러분들이 그 곡의 단선율을 지을 때, 예를 들면 보컬 멜로디, 예를 들면 베이스, 예를 들면 리드 등을 지을 때 틀린 음을 최대한 피하고 이 곡에서 쓸 수 있는 음들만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작업 시간도 빠르고 정확해지겠죠. 당연히 본인의 곡의 스케일을 알 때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스케일에 포함되지 않는 음이라고 해서 무조건 사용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인지하고 쓸 수도 있고요. 그렇듯 오늘 이 스케일 카피는 완전 여러분들에게 필수적으로 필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레슨 내용만 따라하시면 스케일 카피를 1초 만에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려보도록 할게요. 연습 방법은 총 두 가지로 1번과 2번 방법으로 드려볼 텐데 1번 방법이 좀 더 어려운 방법이지만 굉장히 빨리 찾을 수 있는 방법으로 1번이 안 되시는 분은 2번으로 시도해본 뒤에 추후에 1번까지 가능하도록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1번 방법부터 자세히 알려드려 볼게요. 예제곡을 들어볼까요? 저작권 문제로 음악들은 제 음악들로 좀 구성해 볼게요. 데이지라는 곡으로 한번 해봅시다. 스케일 카피가 바로 가능한 사람 머릿속에서 스케일 카피가 되는 것까지가 어떤 프로세스로 이루어지는지 한번 여러분이 추후 직접 하실 수 있도록 설명 도와드려 볼게요.
무채색의 그림판 I want different color 조잡하지 않게 뭐든 칠해줘 매일.
자, 어떤 음악적 악기든 상관없지만 보컬이 가장 잘 들리기 때문에 보컬을 기준으로 먼저 카피를 해보겠습니다. 카피의 길이는 뭐 상관없어요. 한 글자가 됐든 한 마디가 됐든 카피를 하다가 어느 한 음정에서 멈춥니다. 그 음을 기준으로 위나 또는 아래로 올라가거나 내려가면서 도의 느낌이 나는 음까지 불러봅니다. 이때 기준을 잡았던 음은 꼭 변하지 않도록 하고 위나 아래로 움직일 땐 느끼실 때 이 곡에서 쓰일 만한 음들이라고 판단되는 대로 움직여 봅시다. 사실은 아마 여러분들 중 대부분은 그냥 이 능력을 가지셨을 거라 그냥 이 부분에서는 감각에 의지해 봅시다. 저는 무채색의 그림판, 판이라는 음에서 점점 올라가 볼게요. 무채색의 그림판, 판, 빠다다다다다다단, 도도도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미레도 이런 식으로 도, 1도음 토닉의 느낌이 나는 음을 먼저 찾았으면 건반으로 지금 시창 중인 음의 절대음을 찾고 마지막으로 시창한 느낌이 메이저 느낌이 들었다면 메이저로, 마이너 느낌이 들었다면 마이너로 정리해볼까요? 다라다라다라다란 메이저 느낌이 들죠. 그리고 도음은 도도도 토닉, 1도음, 으뜸음, 도는 D flat이니까 D flat으로 시작하는 major scale이 되겠죠. 즉, 이 데이지라는 곡은 D flat major scale로 정리할 수 있겠죠. 이때 우리가 나란한 조로 보면 B flat minor scale로 찾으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이걸 많이 개의치 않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즉, D flat major scale, B flat minor scale 중 하나로 찾으셨다면 잘 찾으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렇게 시창청음으로 하는 게 가능하다면 최대한 많이 카피를 해보면서 감을 늘리시고 시간을 좀 더 빠르게 만드는 거를 추천드려보고 싶어요. 2번 방법보다는 훨씬 빠른 방법이지만 감각이 발달되지 않는다면 불가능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1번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2번 방법을 사용해야 되는데 1번 방법보다 다소 번거롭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방법입니다. 쓰인 음정을 다 직접 카피해보면서 어디에 반음이 있는지 찾으면 무슨 키인지 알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Rainflower라는 곡을 2번 방법으로 스케일 카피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코러스부터 보컬 멜로디 카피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머리를 적시네 내려와 네가 내 발을 적시네 온 맘을 적시네 yeah. 이 순간에 비가.
자, 이렇게 우리가 멜로디 카피를 해봤는데 반음 두 개의 위치가 나왔죠. E 플랫도 중간중간 가끔 쓰이는데 사실 잠깐 사용한 음이라 스케일에 해당되는 음은 아닙니다. 이런 것들을 판별할 때는 일반적인 저희가 배운 스케일들에서는 반음 뒤에는 온음이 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반음 뒤에 온음이 오는 게 아닌 반음으로 오는 음 같은 경우 그 중간음을 제외시킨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게 반음들의 위치를 모두 찾았는데 마이너 기준 지난 시간 배웠던 대로 2, 3과 5, 6이 반음, 그렇다면 반음과 반음 사이에는 미파솔이나 라시도레가 있어야 되겠죠. 그럼 D와 F 사이 반음 하나, 그리고 A와 A# 반음 하나, 그 반음들 사이에 음이 3개밖에 없는 곳이 결론적으로 미파솔이니까 F, G, A가 미파솔이며 F가 미이니 D가 으뜸음, 즉 도가 되겠죠. 결론적으로 D 마이너 스케일, 나란한 조 기준 F major scale이 되겠죠. 말씀드렸다시피 이 방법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감각만으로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음정을 하나하나씩 모두 카피해서 스케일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스케일을 다 찾으셨으면 확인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음악을 들으시면서 8분음표나 16분음표로 스케일을 순차적으로 쳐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사실 지금처럼 시창청음으로만 해결하는 게 아닌 저희가 지난 교시까지 배웠던 sequencing 기술들을 응용해서 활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바로 stem splitter를 활용하는 방법인데, 로직 같은 경우 M1 이상의 맥에서 OS 및 로직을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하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function에 들어가셔서 stem splitter를 해서 split을 눌러서 각 파트별로 나누고 그렇게 나눠진 보컬 오디오를 더블 클릭, flex pitch로 바꾸고 미디 노트들이 나오게 되죠. 그런 다음 오디오 에디터 창 edit에 들어가셔서 Create MIDI Track from Flex Pitch Data를 누르게 되면 현재 보컬이 어떤 음들을 썼나 미디 파일로 나오게 되죠. 그걸 확인해 보시면서 어떤 음들이 이 곡에서 쓰였나 시각적으로도 볼 수 있겠죠. 그럼 나온 음들을 가지고 스케일을 판별해 보는 거죠. 사실 더 간단하게는 TuneBat이나 Get Key 같은 사이트들에서 오디오를 넣어 스케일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건 여러분이 시간이 좀 더 걸리시더라도 1번 방법을 귀로, 입으로, 머리로, 몸으로 체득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것도 굉장히 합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듣는 대부분의 대중음악은 스케일을 하나만 사용하지만 또 어떤 곡들은 중간에 스케일을 변화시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조가 전위된다 표현을 써서 전조라고 부르고 영어로는 modulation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렇게 중간에 전조가 되는 음악으로는 비욘세의 Love on Top 같은 곡이 대표적인 예시인데요. 이렇듯 두 번째 방법과 stem splitter 사이트를 통한 키를 찾는 방법은 전조에 바로바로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꾸준히 1번 방법을 체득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배운 스케일은 여러분들이 음악을 만들 때 귀와 같이 의지할 수 있는 지표 한 가지를 더 드린 거예요. 총정리를 간단하게 다시 한번 해봐드리면 메이저와 natural minor는 음정이 겹치는 게 한 가지씩 존재한다. 이걸 나란한 조라고 한다. 스케일 카피 방법에 두 가지를 추천드리고 싶다. 첫 번째는 보컬 음정을 하나 잡고 위아래로 시창해 보면서 도의 느낌이 나는 걸 찾아서 스케일로 최종 변환해 볼 것. 그게 어렵다면 두 번째 방법으로는 쓰인 음들을 하나하나 다 찾아보면서 조합해 볼 것이 이번 시간 우리 최종 내용 정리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과거에 화성학이 제 예술을 갇히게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분은 아직도 맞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실보다는 득이 훨씬 많고 그 실까지도 제가 예술을 할 때 최종적으로 귀에만 의존한다고 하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잘 안 되시거나 헷갈리시는 분들은 여러 번 영상을 보시면서 꼭 이 능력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음악을 하다 문제가 안 생기면 모르겠지만 화성학, 오늘 배운 스케일은 문제가 생겼을 때 남들과 소통할 때 굉장히 편하고 합리적으로 만들어줍니다. 교습생 여러분들 모두 이번 교시 내용 꼭 온전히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 스케일 이어서 나가보도록 하고 제 인스타 아이디가 영상 마지막 그리고 본문 내용에 기재되어 있으니 언제든 연락 주시면 음악, 음향 관련, 본수업 관련 궁금한 점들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음악 교무실, 지금까지 이미지 뮤직의 꾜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